세계에서 가장 비만율이 높은 나라, 그러니까 뚱뚱한 게 평범한 나라, 그리고 마른 게 평범한, 비만이 아닌 나라는 어디일까요? 더블유에이치오에 따르면 세계적으로 성인의 삼십구 퍼센트가 과체중이고 십삼 퍼센트가 비만이라고 하는데요. 성인 과체중 비율이 가장 높은 국가 탑 텐입니다. 비만율은 체질량 지수 이십오 이상이고 비엠아이가 삼십 이상인 비만인 경우 과체중으로 간주되었습니다. 정상 비엠아이는 십팔 점 오에서 이십사 점 구이고 비엠아이가 삼십 이상이면 비만으로 간주됩니다. 일 위는 나우루입니다.
Hello.
세계에서 가장 큰 민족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. 비만도가 일 위입니다. 인구의 육십일 퍼센트가 비만인 나라인데요. 십오 세 이상 비엠아이가 삼십이 점 오라고 합니다. 전체 과체중 비율도 구십사 점 오 퍼센트로 세계에서 가장 높기 때문에 기대 수명도 매우 낮습니다. 남성의 경우 육십 점 육 세가 기대 수명이고요. 남성의 구십칠 퍼센트가 과체중이고 여성의 구십삼 퍼센트가 과체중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는 과체중이 정상인 것 같은 그런 나라가 아닐까 하는데요. 근데 보니까 비만이라기보다는 얘네는 그냥 큰 것 같아요, 피지컬이. 이 위는 쿡제도입니다. 쿡제도는 인구의 구십 점 구 퍼센트가 과체중, 비만인 인구를 갖고 있습니다. 이 위이지만 비엠아이 삼십이 점 구로 비엠아이 지수로는 세계 일 위 비만국입니다. 기본적으로 이 나라의 거의 모든 사람이 최소한 과체중인 것이죠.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 중 하나인데 동시에 지금은 가장 비만인 나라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. 삼 위는 팔라우입니다. 아름다운 섬나라 팔라우. 근데 약간 섬들이 해삼같이 생긴 것 같지 않나요? 팔라우의 십오 세 이상 인구 중 칠십팔 점 사 퍼센트가 최소 과체중이라고 합니다. 사 위는 마셜제도, 비만율이 오십이 점 구 퍼센트라고 합니다. 오 위는 투발루, 인구 오십일 점 육 퍼센트가 비만입니다. 비엠아이는 삼십 점 팔. 특히 여성은 남성에 비해 비만 비율이 더 높다고 합니다. 육 위는 나우에입니다. 인구의 팔십이 점 칠 퍼센트가 과체중이고 비만율이 오십 퍼센트입니다. 삼십이 점 사의 비엠아이를 갖고 있고요. 평균 수명이 칠십 세입니다. 칠 위 퉁가, 도 태평양 제도 쪽 나라 통가인데요. 아, 뭐야. 통가에서는 인구의 사십 퍼센트가 제이형 당뇨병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. 주된 이유 중 하나로는 뉴질랜드산 고기를 수입해서 주로 먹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이 비엠아이 지수는 삼십이 점 이입니다. 팔 위는 사모아. 태평양 지역의 많은 국가가 상당히 비만인데 이 사모아도 비만율이 사십칠 점 삼 퍼센트로 예외는 아닙니다. 비엠아이가 삼십이 점 이고요. 당뇨병과 심혈관 질환의 발병률도 훨씬 높다고 합니다.
구 위는 키리바시. 이 키리바시의 비만율은 사십육 퍼센트이고 비엠아이는 삼십을 간신히 넘는 삼십 점 일입니다. 십 위 미크로네시아. 육백 개가 넘는 섬으로 이루어진 이 작은 나라 미크로네시아는 사십오 점 팔 퍼센트의 비만율을 자랑하고요. 비엠아이는 삼십이 조금 안 되는 이십구 점 칠입니다. 식품을 주로 미국에서 수입해서 높은 비만율의 요인이 된다고 합니다. 이 전체적으로 가장 무겁고 덩치가 큰 국가는 태평양에 다 있네요.
고맙습니다.
비만과는 거리가 먼 나라들입니다. 더블유에이치오 발표에 가장 슬림하고 마른 나라들인데요. 비만율이 낮은 나라들이죠.
Gotta have it. I ain't even playing, got a really bad habit.
일 위 베트남, 이 위 방글라데시, 삼 위 동티모르, 사 위는 캄보디아, 인도, 육 위 네팔, 칠 위 일본, 팔 위 에티오피아, 구 위가 대한민국입니다.
If it moves, gotta grab it. Fuse like a magnet, lose, won't have it till I'm doomed in a casket. I ain't playing, got a weird mind. If you work eight hours, I'ma work nine. If the shit tastes sour, you can taste mine.
십 위는 에리트리아.
I'ma stay in power for a long time.
이 가장 마른 국가는 베트남을 포함해서 거의 대부분 아시아와 아프리카에 있고요.
Get up, nah, I ain't a quitter. Toss me the ball, I'm a really big hitter.
그리고 가장 더운 나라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.
Big picture, I'm a straight killer. Rising the song to the highest bidder.
날씨, 식습관, 유전 등의 원인이 복합적으로 있지 않을까 하는데요.
Got juice, got gas, I'ma move fast.
이거 뭐 데이터에 근데 북한이 빠져있는 것 같은데 아마 개인적으로는 북한이 거의 부동의 일 위가 아닐까 싶습니다. 미국은 그럼 어디로 갔냐? 미국도 비만이 상당히 많은데, 아, 오이시디 비만 국가 일 위가 미국입니다. 전 국민의 삼십육 점 이 퍼센트가 비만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